천지의 문호 옥추 대심판 상제께서 출좌하니 만신이 명을 거행한다. 좌우로는 검과 창이, 앞뒤에는 깃발이 가득하다. 비바람이 크게 일어나 일월의 빛이 어두워지고 벽력 소리가 진동을 하고 산수가 붕괴된다. 하늘이 돌고 땅이 굴러 음양이 변화한다. 해인 조화가 무궁무진하니 산이 사라지고 바다가 물러나며 들이 옮겨가고 언덕이 무너진다. 살기가 소멸되고 악한 물건은 스스로 죽으니 신도 급하고 인간도 바빠서 주야를 가리지 못한다. 북서 남동 중의 두 추가 전환하고 동서 남북 중의 산악 기둥이 고쳐서고 동서 남북의 바다가 개벽되고 금수 목화토의 원기가 다시 정해지니 급하기가 번갯불 같고 빠르기가 곧은 화살이 나는 것과 같아. 억조창생의 생활은 수하에 있다. 천지인이 대판결된 후 대사가 정의되고 음양오행이 순조롭게 자리를 정하고 군생 만물이 각각 제자리를 정한다. 천지가 다시 안정되고 해와 달이 다시 밝아지고 산이 통하고 물이 멀어져 청명세계요 화순세계로다. 만가지 이치가 새롭게 제정되어 중앙오에 밝은 극이 세워지니 널리 사극을 제화한다. 크고 영원히 정해진 5만년 청화세계여 급히 율령대로 시행해 주시옵소서.